사람도 하나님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야 만족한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사람은 자기 생각과 심리대로 뇌에 입력하고 인식하고 대합니다. 물건도 건물도 사람도 자기 생각과 심리대로 뇌에 입력하고 인식하여 좋아하든지 혹은 싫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볼 때의 가치와 자기가 볼 때의 가치는 다릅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도 만족, 자신도 만족, 영원한 만족이 됩니다. 그러니 자기 중심, 자기 방식, 자기 인식을 버리고 하나님의 구상대로 해달라고 맡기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의 구상대로 행함으로 하늘과 땅의 만족을 이루고 늘 삼위와 대화, 기쁨과 사랑이 영원하길 축복합니다.